날씨가 너무 좋다. 커피가 너무 빨리 나와서 보니까 자동 머신이더라고요. 까눌레랑 더티 뭐시기더라? 그거 시켰습니다. 이거는 엄청 잘 나가는 거. 그리고 이거는 기본적인 거. 오랜만에 와가지고 2층엔 사람이 많네요. 근데 이제 투자 대비 사람이 많다고 볼 수는 없고, 점심 때는 바쁜지 대기줄도 있더라고. 대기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신사 이런 팝업이랑 비슷하게 해놨는데 옥수도 사람이 많나 봐요. 구운 과자는 커피랑 먹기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바로 구운 느낌은 또 아니라 가지고 찰기도 좀 있고 달짝지근하면서 버터 그슬린 맛 없을 수 없는 맛. 까눌레는 아메리카노랑 먹기 참 좋은 디저트인 것 같습니다. 구운 과자들이 보통 그래요.
근데 인테리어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엄청 프랜차이즈 같이 변했네. 인기 많은 초코빵을 먹어봐야겠어. 안에 크림이 들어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? 초콜릿이 가득 들어있네요. 크림이 아니었구나. 다른 건 모르겠지만 확실히 이 페이스트리는 어느 정도 이상의 포지션을 가지고 가네요. 이게 지저분하게 먹을 수밖에 없는 게 진짜 좀 킹받는데 맛있으니까. 더티 초코. 오늘은 친구를 만나러 옥수동에 나왔습니다. 이거 너무 비싸. 이거 하나에 6,000원인가 그래. 물론 사이즈도 크고 하지만 뭔가 이런 데 오면 여러 개 집어 먹어보고 싶잖아요. 근데 여러 개 먹을 가격이 못 되는 느낌. 몇 개 집으면 3만원 넘어버려.
어쨌든 생존한 가게 아닙니까? 잘하고 있으니까 생존해 있는 거겠죠. 근데 카페라기보단 빵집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머신은 자동 머신인데 에스프레소를 팔더라고요. 그것도 신기하긴 해. 친구 일 끝날 때까지 Better Call Saul이나 보겠습니다. 넷플릭스 드라마를 하나 추천받아가지고 보고 있어요. 소파가 참 편하네. 이제 친구를 만나러 가볼까요? 남자 화장실은 밑에 있나 보네. 여기 두면 되죠? 감사합니다. 이 화장실 깨끗하네. 오케이. 가시죠.
바닥이 노란 게 특이하네. 예쁘다. 옥정초등학교. 옥정. 학교 앞이라 노랗게 칠해놨구나. 그래서 친구를 만나러 갑니다. 어? 어디 보자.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 뭐야, 뭘 이렇게 많이 시켰어? <laughs> 일본 여행?
일본 いらっしゃいませ.
아, 도우조. 불 한 모금에. <laughs>
어, 의자가 이거 약간
어? 대기업들이 그러나 봐. 맛있겠다.
아멘. 아유, 잘 먹겠습니다. 아수라 발발타.
먹고 싶은 걸로 골라주세요.
뭐가 뭔지 모르겠다.